<clears throat> 자, 오늘은 우리 아주 뉴잉글랜드 지방의 날씨가 아주 후덥지근하고 무더운 날입니다. 참 이런 날씨에 말씀이 생수가 되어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 주시는 그 생수를 먹고 마시며 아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의 제자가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초대교회가 참 우리의 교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와 마찬가지로 파벌이 있고 차별이 있고 갈등이 있고 급기야 원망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그 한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나 교회나 어디에나 갈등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사람은 모름지기 갈등을 풀어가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성장하고 성숙해 갑니다. 우리가 현실을 그대로 모방한 것이 현실의 또 다른 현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소설이라고 한다면 소설에는 갈등 구조라는 게 있죠. 갈등이 없으면 그건 소설이 될 수가 없고 그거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과는 너무도 다르기 때문에. 소설은 우리 인생은 아니지만 현실은 아니지만은 현실과 흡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사람들이 소설을 읽는 이유는 자, 우리 인생에 갈등이 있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소설 속에는 갈등이 있고 구조적으로 갈등 구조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누구나가 다 문제가 있고 갈등 구조 속에 있는데 이 갈등을 어떻게 보고 대처를 하느냐는 것입니다. 문제를 문제로 볼 것이냐 아니면 문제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문제를 풀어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초대교회는 하루아침에 막 3,000명도 회개하고 5,000명도 들어오고, 자, 남자들만 그러니까 이 학자들이 보기에 적어도 이 순간에 한 2, 3만 명의 교인이 있을 것이다. 2, 3만 명이 예루살렘 교회에 소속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는 자, 그런 어떤 큰 빌딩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닙니다. 가정에서 자, 구역 중심으로 이렇게 모이는 구조였습니다. 소그룹 중심으로. 그러다가 솔로몬 행각에도 모이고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정기적으로 모여서 작은 교회에서 큰 교회로 나와서 celebration 하는 그런 모습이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아무튼 초대교회가 이렇게 2, 3만 명의 큰 조직이 되면서, 그러나 엉성한 조직이죠, 여전히. 그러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우리가 조금 전에 확인한 것처럼, 자, 옛날에는 과부들이 가난의 대명사입니다. 지금은 뭐 과부들이 부자들도 많고 잘 사는 사람도 많지만은 그 당시에는 과부라는 그 이름 자체가 이 가난을 안고 살아야 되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기가 힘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의 큰 일 중에 하나는 매일 그 과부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을 주는 소위 구제 사역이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에 초대교회는 파벌이 있으니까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도 있지만은 디아스포라에서 역이민을 와서 이렇게 교인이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온 사람들은, 해외에서 온 사람들은 이 헬라어를 쓰기 때문에 헬라파라고 그러고, 그들은 그리스 사람은 아닙니다. 헬라, 그 당시에 국제 언어가 헬라어이기 때문에 헬라파, 그리스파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영어권입니다. 자, 그렇게 이 서로가 이제 언어적인 소통의 한계도 있고, 아직도 밖에서 온 사람들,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자, 그들을 대표해 줄 만한 그런 지도자도 없고, 그러니까 이 구제에서 이게 누락이 되는, 빠지는 그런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야, 정말 우리 같으면 그런 말이 나올 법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는 예산을 찌꼬리만큼 주니까 일이 제대로 안 되지. 예산을 늘려달라고 얼마나 내가 말을 했는데, 이런 이야기가 얼마든지 나올 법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다음에는 헬라파 과부부터 분배하자. 히브리파 과부부터 분배하니까 이런 문제 생긴 거 아닌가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극단적으로 가면 어떤 사람은 아예 없애버리자. 교회에서 뭐 이런 거 해. 예배만 드리면 돼. 예배만 드리자. 우리가 뭐 그런 거 다 할 수가 있느냐. 교회가 어디 구제하는 곳이냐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더 극단적인 모습은 이참에 교회를 쪼개자. 헬라파는 헬라파대로, 그리고 히브리파는 히브리파대로 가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히려 합리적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디 교회에 싸우려고 다니냐. 싸움의 씨를 완전히 없애버리자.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쪼개자. 자, 우리는 우리끼리, 너희는 너희끼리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접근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들이 보여주는 반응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문제의 뿌리를 정확하게 간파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우리가 문제다. 그리고 문제의 뿌리가 바로 교회는 말씀 중심이어야 하는데 말씀이 중심에서 밀려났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다. 말씀에 집중하고 우리가 하던 일을 이제 사람을 세워서 교회가 말씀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겠다. 일꾼을 세우자라고 이제 문제의 뿌리를 정확하게 보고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말씀 중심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교회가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말씀 중심이라는 것은 바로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가겠다는 것이 말씀 중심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교회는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때에 힘이 생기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전체적으로 우리 보면 하나의 분명한 공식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 공식이 뭐냐? 말씀 플러스 기도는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하고 기도가 가면 가는 곳에는, 같이 가는 곳에는 언제나 성령 충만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우리 갈등 구조 속에서 우리가 현실은 갈등이 있고 우리 현실은 아픔이 있고 차별이 있고 우리 현실은 문제투성인데요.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이 문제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내가 풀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도들이 제시하는 것은 굉장히 영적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영적입니다. 아주 우리가 보기에는 인간적이고 하찮게 보이고 육신적인 문제라고 보이는 그것도 영적입니다. 왜요? 하나님 모든 걸 아시고 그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풀 수 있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연관이 안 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대하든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눈이라고 하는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남편을 보기를 원하고 아내를 보기를 원하고 교회를 보기를 원하고 직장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만들어진 상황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야, 다음부터는 이 문제를 정말 착오 없이 일을 합리적으로 잘하는, 차별 없이 정말 냉정하게 히브리파, 헬라파 구별하지 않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한번 세워보자. 재정을 기가 막히게 잘 아는 은행원을 시키면 어떻게 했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일곱 집사로 선택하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이 일꾼의 기준으로 문제를 푸는 해결책으로 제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 무리가 자, 기쁨으로 사도들이 제시하는 해결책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받고 믿음과 성령의 사람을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 뜻대로 다 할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이 최고의 복입니다. 베드로 앞에, 사도 앞에, 요한 앞에 계속 따라다녔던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는 어떻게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성령을 통해서 충만해서 하는 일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누가는 좀 더 친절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하는데 이 성령의 한 단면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성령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을 나타난 한 단면을 짝을 보여주는데 성령과 지혜, 믿음과 성령, 이렇게 우리에게 짝을 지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지혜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냥 성령 충만하면 지혜롭진 않겠지, 그가 공부를 많이 안 했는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공부하고 안 하고 이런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적 상식이나 일머리의 한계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성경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 칭찬받는 일곱을 택하라고 말을 합니다. 성령과 지혜면 다 된다는 것입니다. 이 육신적인 문제, 인간적인 갈등을 푸는 방법도 뭐냐? 치유책은 성령과 지혜라는 것입니다. 성령과 지혜와 그 다음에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칭찬받는다는 말은 이건 성령과 지혜와 그 다음에 한 요소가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고 지혜 충만한 것으로 정평이 난, 알려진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과 지혜 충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 충만입니다.
자, 그리고 사도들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 충만해야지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불길같이 번져나가고 선교도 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힘을 얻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집중의 선택과 집중의 원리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한 방이 있어야 됩니다. 모든 것을 다 가졌는데 하나가 결정적인 게 없으면 그 사람은 아무리 수고를 해도 헛사입니다. 결정적인 한 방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 결정적인 한 방이 뭐냐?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솝 우화에 보면 여우와 고슴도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여우는 재주가 많은 동물로 소개가 됩니다. 폭스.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탤런트가 많습니다. 탤런트가 많습니다. 그런데 고슴도치는 달란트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한 방이 있습니다. 여우가 고슴도치를 잡으려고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동원해보지만은 언제나 고슴도치의 한 방, 그것 때문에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고슴도치의 한 방은 뭐냐? 이게 지금 적이 올 때에는 자기 몸을 공처럼 굴려가지고 이 침으로 상대를 찌르는 것입니다. 근데 여우가 그렇게 재주가 많지만은 고슴도치의 그 침에 언제나 찔려서 죽기까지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다른 재주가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성령 충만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좀 배우지 못했다 하더라도, 좀 여러 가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때그때 우리 입술에 우리가 필요한 말도 붙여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계절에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서 성령 충만을 경험해서 하나님의 더 깊은 곳까지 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여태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피상적으로 알았는데 하나님을 깊은 곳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지식을 새롭게 맛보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갈등을 잘 조정하고 문제를 잘 풀면 생각지 않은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줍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이 이제 사도의 해결책을 따라서 사람들을 세우고 사도들은 이제 기도하고 그들을 안수해서 사람을 세우는데, 자, 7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첫째로 하나님 말씀이 왕성하여 예루살렘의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하나님 말씀이 지금 하나님 말씀이 영어에서 NIV에서 increase라는 말을 쓰는데, 하나님 말씀이 커져가니까, 하나님 말씀이 늘어가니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니까, 강단이 살아나니까 하나님 말씀이 왕성하고 흥왕하여져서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누가는 오늘 첫 시작부터 제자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오늘 우리에게 제자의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부름을 받을 때 제자로 부름을 받았지 너희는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 교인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목사가 될 수도 있고 집사가 될 수도 있고 장로가 될 수도 있고 권사가 될 수도 있고 사찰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 권찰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예수 안에 부름을 받을 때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복음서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따라갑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지는 사람입니다. 누구라도 아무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 내 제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의 삶, 우리는 제자의 삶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제자가 되어야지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을 수가 있습니다. 제자가 되지 않고는 제자를 삼을 수가 없어요. 제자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한번 속으로 한번 물어봅시다. 스스로에게 나는 제자인가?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 나는 제자인가? 예루살렘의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여러분, 허다한 무리가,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성경 공부하면서 몇 번이고 말씀을 나누어 드렸는데요. 자, 이 사도행전은 30년간의 기간을 다루고 있고 사도행전은 30년 전쟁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자, 사두개인들, 대제사장을 비롯한 사두개파들, 그 공회원들을 중심으로 하는 세력과, 자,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신흥 세력과의 싸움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싸움입니까? 성전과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 전쟁인 것입니다. 그들은 성전을 붙잡고 성전을 가지고 먹고 사는 기득권 세력입니다. 그들은 껍데기 건물을 가지고 그 성전 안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사도들과 제자들은 어떻게 성경을 해석을 합니까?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형제들이 바로 성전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바로 모세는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너희가 예수를 죽였고 너희가 율법을 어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두 세력 간의 전쟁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성세대를, 기성질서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 당시에 제사장의 무리가 한 8,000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8,000명 중에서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예수가 성전이요, 율법은 예수를 말하고 있고 예수가 메시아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가르침의 도에, 예수 안에 진리가 있고 예수 안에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그 도에 이 제사장들이, 허다한 제사장들이 복종하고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종교개혁이, 종교혁명의 개혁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사건은 바로 어떤 사건입니까? 세상이 뒤집히지는, 현상 유지가 깨어지는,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새 질서가 구축이 되는, 예수에 의해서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지는 그 상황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일어났는데, 우리 속에 문제가 일어났는데 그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인간적인 눈으로 판단하지 않고 인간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영적인 해결책. 나는 하나님 한계가 있습니다. 사도라도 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내 문제의 뿌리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러냅니다. 사람 앞에도 드러냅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새 질서를 만들어주시고 인생을 재창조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이 밤에 여러분 무거운 짐을 가지고 정말 인생의 무게에 겨우 힘겹게 이 자리에 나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무슨 말씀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예수님 나의 주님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왕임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인생의 무게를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에 우리가 압도될 때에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에 우리의 무게, 인생의 무게가 압도를 당할 때에 우리는 자유자가 될 것입니다. 진정 예수 안에서 완전한 구원의 맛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속의 문제, 내 안의 갈등을 다 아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이 시간 엎드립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예수 안에 능력이 있고 예수 이름 안에 예수의 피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니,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피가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문제가 영적인 문제고 하나님만이 풀 수 있는 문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를 만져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단하게 도와주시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무엇보다도 말씀 중심으로 내 인생을 하나님 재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한번 모든 문제를 예수님 발 앞에 내려놓고 예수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말씀과 성령으로 오늘 치유해 주시는 시간이 되도록 한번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